의뢰자분의 업무 파일이라 자세한 전체 내용은 모두 공개를 못하고 월간 보고서 구성만 공유를 해볼게요. blog 포스팅에 자료의 전반적인 큰 틀은 텍스트로 공유를 해드렸어요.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월간 보고서 위주로 가셨는데 요즘은 연간은 물론 일자별, 분기별 보고서도 많이 요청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 자료도 일자별, 월간, 연간 세 가지 보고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월간 보고서인데 식당 요식업에 종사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시간대별로 언제 매출이 높고 어느 메뉴가 이익이 많이 나고 판매가 많이 되는지를 꾸며보았어요. 크게 자료를 반으로 나눠서 왼쪽은 매출, 오른쪽은 매입 이렇게 구도를 잡아보았어요. 매출에서 제일 중요한 매출 총이익, 매출에서 이제 원가를 뺀 매출 총이익을 넣었고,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 결제 수단별 매출이라고 현금이랑 카드 사용별로 매출이 각각 어떻게 나왔는지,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넣어봤어요. 사실 요즘 현금은 거의 사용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죠. 거의 대부분이 카드를 쓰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 그냥 텍스트로만 구성을 해서 넣어놨어요. 그리고 메뉴별 매출 비율, 그리고 당월 총 매출이 얼마인데 여기서 세트 메뉴가 몇 프로를 차지하고 메인 메뉴가 몇 프로를 차지하는지 이렇게 매출 비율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옆으로는 또 시간대별 매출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런치 시간대는 총 매출의 몇 프로 얼마가 나왔는지, 그리고 저녁 시간대 디너에는 총 얼마, 그리고 총 하루, 아, 한 달 매출의 몇 프로를 차지하는지 이렇게 시간대별 매출을 볼 수 있고, 이 아래는 상세 내역이에요. 이 그래프에 있는 이 내용을 그냥 텍스트로 좀 풀어 쓴 건데, 보시면 런치와 디너로 이렇게 나눴어요. 그리고 런치에서는 어떤 메뉴가 판매가 어떻게 됐고 전월 매출은 어떻게 되고 당월 매출은 어떻고 얼마나 이 메뉴가 전월 대비해서 이제 증감을 했는지, 그리고 런치 시간대는 어떤 메뉴가 몇 프로씩 차지하는지 매출 비중을 넣고, 그리고 이익률, 이익률을 넣었어요. 어떤 메뉴가 좀 이익이 많이 나고 있는지 이익률 넣고, 그리고 역시 밑에 동일하게 저녁 시간대는 어떤 메뉴가 얼마나 팔리고 어떻게 이익이 나고 있는지, 그리고 좀 다르게 생각하면 이렇게 시간대별로 메뉴를 나누지 않고 이 세트 메뉴가, 이 세트 메뉴 중에서도 좀 상세 메뉴가 있겠죠. 뭐 A 메뉴, B 메뉴, C, C 메뉴 이렇게 있다 치면 그 메뉴가 뭐 런치에 많이 판매가 되는지 디너에 많이 판매가 되는지 또 궁금하시잖아요. 그 부분은 이제 판매 상품 분석이라는 페이지에 또 따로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자료도 좀 이렇게 다각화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오른쪽에 매입이 있어요. 그래서 매입은 크게 자재 매입과 이렇게 지출로 나눴어요. 그래서 자재 매입 중에서도 원자재, 부자재가 얼만큼 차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출은 지출 항목대로 지금 얼마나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지 이 비중이랑 실적을 보실 수 있으세요. 이것도 역시 보시면 여기 원하시는 내가 보고자 하는 부분의 월, 연을 선택해서, 선택해서 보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자료를 관리하시면 시간대별로 언제 매출이 높은지 확인해서 뭐 매출 발생이 높은 시간대에는 뭐 인력 충원을 한다던가, 그리고 점심에는 손님들이 주로 찾는 메뉴가 무엇인지, 저녁 시간대는 어떠한 메뉴들을 주로 찾는지 해서 이제 주력 상품에 좀 더 관리를 해 나가던가, 아니면 좀 이익률이 떨어지고 손님들이 잘 찾지 않는 메뉴다 하면 이제 과감히 배제를 하거나 이렇게 관리를 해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